예. 저까지만 다녀오시면 되고, 저기, 저기, 예. 살그머니 왁스를 바꿔 살짝 쑥 해보세요. 저까지만 다녀오세요. 예, 쑥, 약간만 밟아, 살짝만, 느낌을. 음. 실테스트. 배기 준비하고 오셨네. 아, 이리 들어가시든지, 저리 되시든지. 예. 한 번 더 배기, 배기 따로, 따로 할 겁니다. 예. 음. 연소율 좋아졌네. 백에서 눌란다. 됐다. 훌륭해. 예. 고객님, 백에서 입금 나와. 제대로 나오네. 그도. 좀만 더 들어가세요. 좀만 더. 됐습니다, 고객님. 예. 잠깐만 세워놓고 나와보세요. 앞전도 좀 나와서 더 나올 거라는 거 이거 보세요. 예. 아까 갈 때 안 나왔고 출발할 때 여기 가는 거 안 나오더라고. 이거 보세요. 이 얘기는 이게 완전 시킨다는 거야, 고객님. 고객님도 모르잖아. 길, 길에 다니시면서 이렇게 나와야 돼, 이 시간에. 딴 차들도 안 나오면 다 불연소시키고 있다는 거야. 지금 출발할 때 봤어. 안 나오더라고.
음.
이거 보세요. 저기 갔다 왔잖아. 얼, 뭘 느끼셨나요, 고객님? 있는 그대로 얘기해 주시면 돼. 정보를 또 써니까.
음, 좀 부드럽고 같긴 하네.
맞아요. 저기 갔다 여기 됐어. 먼 거리 간 거, 이제 고속도로 다 깜짝 놀래고, 저거 몇 미터입니까? 백 미터밖에 안 갔다 왔어, 고객님. 엔진 소음은? 소음은 느끼셨나요?
모르겠다. 나는 내 차는 워낙 관리를 잘할 차라.
시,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이제 아다리가 돼야 돼, 좀.
어, 솔직히.
백 일 맞아 설치하고 한번 똑같은 데 갔다 오세요. 알았죠? 그럼 답이 나올 겁니다. 또 아무래도. 배기까지 설치, 이번에. 두 번째 테스트. 백 미터만 다녀오세요. <laughs> 백 미터만. 멀리 가기 또 바쁜데 무슨 몇 킬로씩 가냐고. 예. 소음도 한번 다시 한번 느껴보고요, 고객님이. 유리 올리셔보세요. 유리 올리시고, 유리, 유리 올리시고. 예. 그 자리만 갔다 오세요. 예. 당, 예. 음, 백에서 입김 나온다는 거, 아까보다. 어, 나오네, 입김. 맞았어. 됐어. 입김이 나온다는 거, 백에서. 이제는 똑같은 가서 돌려서. 어, <laughs> 같은 코스.
쑥 달려봐요 한번. 속도 내치라고. 쫙. 예. 예. 쫙 달려보세요. 예. 그치, 오케이. 잘하셨어요. 예. 이리 들어가시면 되시죠. 예. 조금만 더 들어가세요. 스탑. 차 커서 됐습니다. 고객님. 됐습니다. 예. 백에서 입김이 잘 나온다는 거. 어, 훌륭합니다. 이거 봐. 예. 이게 답이라니까, 고객님. 연소이 좋다는 거야. 휘발유 냄새가 안 날 거라고. 이거 안 난 차는 휘발유 냄새 난다고. 불연소 시켜갖고. 그게 돈이라고 내가 주장하는 차라고. 휘발유차나 경유차나 시동 걸어놓고 뒤에서 냄새 나면 문제가 있는 거야, 다. 길에 돈을 버린다고 말하는 사람처라고. 이게 완전 연소시키게 되면 입김이 나온다고, 고객님 이게. 무슨 변화를 또 느껴봤나요?
약간 더 부드러운 것 같은데, 형님.
바로 그거예요, 고객님. 요 백 미터밖에 안 갔다 왔어.
음, 부드러운 것 같아.
이제 고속도로 같은 정형도로 하면 그때는 고객님 깜짝 놀라는 거라고, 이게.
음, 더 부드러운 것 같아. 악셀레터 느낌이 살짝 더 부드러운 것 같아.
그죠? 그래서 내가 따로따로 설치해드린 거야. 흡입에 따로 해드리고 가청거리지만 배기를 따로 했다고. 소음도 느끼죠?
처음은 좀 느꼈는데.
그러니까 이제 전용도로 한번 타보시자고, 고객님. 감사하고 내가 정보도 쓸 거니까. 예.